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어, 제가 가진 성경으로 백칠십오 면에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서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 어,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것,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성령과 함께, 성령과 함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미래에 대해 두려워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앞으로 경제가 안 좋아질 거다. 이민 정책이 더 타이트해질 거다. 정리해고가 있을 것이다. 또 내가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갑자기 떠나게 될 것이다. 라는 소식들을 들으면 저희는 마음이 불안해집니다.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내년에 무슨 일을 하게 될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러한 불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믿고 따랐던 예수님께서 떠나가실 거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불안한 상황에 사로잡힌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주십니다.
그것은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라는 막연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있을 박해와 고난에 대한 냉정한, 냉정한 말씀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대비하게 하셨습니다. 동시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내가 성령을 보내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인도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저희의 불안한 마음에 용기와 확신이 가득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불안에 사로잡힌 제자들에게 먼저 박해를 대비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박해를 대비하라고 하신 말씀은 그들이 박해를 직면했을 때 넘어지지 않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제가 일 절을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예수님은 그들이 어려운 상황을 직면했을 때 그들이 낙심하거나 넘어지지 않기를 소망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구체적으로 어떤 박해를 받을지에 대한 것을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 이 절은 같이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아멘. 어, 그 박해는 이제 출교라는 말이 있는데요. 출교는 교회에서 쫓겨난다 이런 말입니다. 영어 성경을 보면 회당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회당에서 쫓겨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제자들이 자기들이 오랫동안 속해 있던 공동체에서 쫓겨나고 거절당하고 어, 왕따 당할 수 있다라 하신 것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생명의 위협까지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어, 그들이 박해할 때 어, 그 유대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라라고 생각하며 제자들을 박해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 이것은 어, 무서운 말인데요. 왜냐하면 어, 종교적 신념만큼 어, 무서운 그런 박해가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종교적인 신념으로 박해를 받고 죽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까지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박해하려 했던 것일까요? 어, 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어, 왜 그렇게 유대 지도자들이 박해했냐면요, 예수님은 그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예수님을 따를 때는 어, 저희에게도 이런 박해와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가족과 공동체에서 또 고립되고 왕따 당할 수도 있고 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는 어, 그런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놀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 이런 고통, 고통과 고난이 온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저희가 환난을 또한 고난과 박해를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주님 되신 예수님께서 이 환난을 이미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예수님을 아는 것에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많이 알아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종교심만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종교심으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칠 수가 있고 또한 교회를 오래 다녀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저희가 서로서로 판단을 하게 되고 분열을 일으킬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기도와 말씀으로 날마다 주님을 알아가기를 바랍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교회를 분열시키려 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예수님을 날마다 알아가며 그리고 예수님을 아는 것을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가 종교심의 오류에 빠져 교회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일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박해를 받더라도 우리는 인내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 아침에 저희 교회의 리더들과 또한 가정의 리더들을 위해 함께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깊이 알아가고 또한 그들이 예수님을 날마다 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박해를 받더라도 또한 놀라지 않고 우리가 함께 공동체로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 이 영적인 싸움을 어, 저희 홀로 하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았습니다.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시는데요. 저희가 이것이 저희가 기억해야 될 두 번째 교훈입니다. 저희가 어, 불어, 불안에 사로잡힐 때는 성령님을 기억하고 함께 이겨내는 것입니다. 저희가, 제가, 저희가 칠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칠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 보내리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실 거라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보혜사는 한글 성경이 중국 성경에서 번역될 때 중국어를 한국어로 번역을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하는 단어라서 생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번역을 보면 헬퍼 또 카운셀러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페라클레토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피고인이 피고인을 변호해주는 변호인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저희가 증인으로 살아가며 고난받고 고소와 박해를 받을 때 위로자, 또한 중보자, 또한 저희의 변호인을 보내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증인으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떻게 이 고난을 극복해야 할지 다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하십니다.
팔 절과 구 절에서는 성령님이 하실 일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팔 절과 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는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요. 아멘. 어, 죄, 의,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실 거라고, 성령이 그런 일을 하실 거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책망은 영어로 convict입니다. 어, 다시 말해 죄를 깨닫게 한다는 말인데요. 음, 구 절에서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미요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성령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않는 사람들을, 어, 사람들의 죄를 깨닫게 하실 거라는 말씀입니다. 어, 그 예가 사울인데요. 사울은 그의 강한 종교적 신념으로 크리스탄을, 예수님의 제자들을 박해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그가 어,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성령이 의에 대하여 책망한다라고 하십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문제는 자기 의였습니다. 자기가 율법을 잘 지키고 자기가 어, 말씀을 잘 지켜 의롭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죽으신 후에 부활하여 승천하심으로 당시 유대의 지도자들이 가진 자기 의의 문제를 깨닫게 해 주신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심판에 대해 책망하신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어, 이것은 어, 이 세상 임금이 심판받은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어, 사탄은 어, 세상의 권세 잡은 사탄은 자기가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심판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사탄을 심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을 따를 세상의 권력 또한 심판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계속해서 세상의 권세를 책망하여 깨닫게 하고 십자가 앞에 겸손하게 만드시는 사역을 할 것이라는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는 미래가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걱정과 또한 불안으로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갈수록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기 바랍니다. 박해와 고난에 당당히 직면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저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성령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를 돕고 위로하고 무슨 말로 어떻게 싸워야 할지 알려주시는 성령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성령님은 이 아침에도 우리가 무엇을 구할지 알지 못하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저희의 기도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결국 저희를 말씀으로 승리하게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성령의 위로와 도우심을 경험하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